자, 지금 월마트하고 UPS하고 아마존, 어? USPS까지 제가 했네요. 그래서 네 가지, 네 개 회사의 움직임을 보면 이제 회사에 사람이 많이 필요한 거예요. 지금 10월 달에 뭐가 있습니까?
할로윈,
할로윈, 11월 달에 Thanksgiving, 12월 달에 크리스마스.
Thanksgiving, 크리스마스,
많은 사람들이 선물을 사고 이제
delivery하고 이제.
그렇죠. 그러니까 중산층을 보면은 미국이 지금 아직도 saving rate이 높기 때문에 많은 spending을 하는 지금 후반기가 됩니다. 그래서 9월 달은 원래 이제 equity market은 좀 빠지는데 10월 달에는 spending이 늘어나요. 10월 달부터 10월 말, 10월 중후반부터 계속 늘어나서 12월까지 돈을 많이 씁니다. 그래서 12월 달, 11월 달 4, 4분기에 돈을 얼마나 쓰는가 보면은 이제 우리가 경제가 어떻게 돌아가는지 볼 수가 있는데 올해 경제 전망치가 월마트나 UPS나 아마존, US, S&P 500 회사 top 회사들 중에 하나잖아요. 어떻게 본다? 긍정적으로 보기 때문에 풀타임을 뽑는 겁니다. 월마트 같은 경우는 15만 불을 15만 명, 17만 명을 더 뽑고 시간당 많게는 미국의 average가 지금 아직도 average라는 얘기는 동부 서부 빼고 중간에 좀 떨어진 데가 있잖아요. 다 합쳐서 16불 50전이에요. 시간당 시급이. 근데 이제 월마트에서 cashier들은 34불 줍니다. 많이 올랐죠? 많이 올랐습니다. 물가가. 그러니까 34불이면 큰 돈입니다. 한국의 일반 그 큰 시장에 cashier는 얼마를 받는지는 모르겠습니다만 한국의 기본소득이 얼마죠? 기본 시급이? 혹시 아시는 분들 좀.
시급, 예.
예.
최근에 좀 오르긴 했는데 그래도 예.
예.
그리고 뭐 월마트하고 바로 비교할 건 아니고요.
예.
그런 상황이고.
예.
그리고 UPS도 10만 명, 그죠? 10만 명이 시간당 38불.
아, 그렇죠.
와우.
UPS도 시간당 배달 운전하시는 분들의 시간당 시급이 38불입니다.
4만 원 가까이.
아, 죄송합니다. 38불입니다. 그렇게 올랐어요. 많이 올랐습니다. 그다음 아마존도 드드드 아, 맞아요. 아마존도 지금 signing bonus가 1,500불에다가 보너스가 있고 그다음에 시간당 22불. 아마존은 또 뭐 여기서 포함되는 건 다 medical coverage가 다 되는 거예요. 예. Medical이 한국말 또 모르겠다. 아, 그죠? 그다음에 USPS Entry level. 그러니까 갓 지금 일을 시작하시는 분들이 연봉이 7만 2천 불 초봉입니다.
그러니까 초봉이라고 하거든요.
예.
초봉이 지금 7만 2천, 8천만 원.
예. 미국 그렇죠.
와우.
네, 지금 이렇게 올랐어요. 원래 제가 알기로는 한 5만 불, 6만 불인데 7만 2천 불을 받습니다.
야, 이거 뭐 UFC.
아니요, 8,220불인가? 아니고, 아, 8,000, 아, 한국에,
그러니까 한국의 초봉 시간당 예, 시급, 예, 예.
시급이 8,200,
시급이 한국에서는 그러니까 한 8불 조금 안 되는, 예, 상황이죠.
8불, 예.
네, 그래서 이제 뭐 물론 이거를 한국하고 미국하고 특히 이제 직접 비교하는 거는 좀 안 됩니다.
네. 직접 비교한 거는 좀 어폐가 있죠. 예.
그래서 뭐 한국은 이렇게 되는데 미국 이런 취지로 말씀드리는 건 아닙니다.
예. 예.
근데 지금 트렌드가 미국에서는 시급을 올리고 있고, 왜냐하면 사람 구하기가 힘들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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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리고 고용도 많이 늘리고 있어요. 왜냐하면 소비가 많기 때문에. 그러니까 전반적으로 지금 미국 경제가 지금 노멀화되고 있다라는 추세를 좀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예. 예. 그렇죠. 이제 지금 저거를 보면은, 직간접적으로 우리가 잘 모르더라도 왜 월마트에서 사람을 17만 명이나 거의 다 풀타임인데 뽑는지, UPS가 아마존 왜 이렇게 보너스, signing 보너스까지 주면서 이렇게 뽑는지, 그러니까 미국 경제를 보는 시각들이 부정적이다, 긍정적이다 보는 거죠.
뭐 긍정적으로 가고 있는 거고요.
예, 긍정적으로.
그리고 이런 말씀까지 좀 안 드리려고 했는데, 안 드리려고 아니라 이게 워낙 미국에 비교를 바로 할 수는 없지만, 미국에서 이렇게 뭐랄까 식당에서 서버를 하셔도 한국에서 뭐 연봉 1억까지 나올 수 있는 분들이 지금 생기고 있어요.
예, 네, 예, 네, 예, 예, 그렇죠.
그런 <laughs> 상황.
그리고
그리고 그만큼 많이 오르고 있고, 연봉과 이렇게 좀 많이 오르고 있다.
예,
그 상황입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어떤 일을 뭐 100억 원을 하더라도 연봉이 1억이 넘는 사람들이 미국에서는 많으니까 직업에 귀천은 없는 겁니다. 열심히 하면은 또 한국 분들은 미국에 이민을 많이 오시잖아요. 그러면 웬만해서는 다 잘 살아요. 너무 열심히 사시기 때문에 그래서 다 이민 오라 이런 말씀 아니지만, 좀 특히 젊은이들은 좀 도전해 볼 만하다. 한국에서 그렇게 열심히 공부하고 여기 다 웬만하면 졸업하고 대학 다 열심히 졸업했고 열심히 일하잖아요. 365일. 그거 한 60%만 미국에서 하면은 다 잘 먹고 잘 살 수 있습니다. 우리 머리까지 좋으니까. 예.
근데 여기는 또 갈비탕이 또 20불 하잖아요.
그 이제
그러니까 많이 버는데, 예, 이게 지금 뭐 갈비탕, 그 다음에 순두부도 한 2만 원 가까이 하고요.
적응 <laughs> 예. 한국에 뭐 사서 해 먹으면 되죠.
냉면 25,000원. 예, 미국이 그렇습니다.
예.
지금 특히, 아니, 미국 다는 아니야. <laughs> 실리콘밸리 이 지역이라는 거, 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것도 뭐 단순 비교 아니다.
예.
예, 말씀을 다시 한번 드릴게요. 또 주제 넘어가겠습니다. 괜찮을까요?
예.
넘어갈까?
예. 지금 이제 저 자료는 좀 이미 그 웹사이트 가서 제가 가져온 거거든요. 그래서 새로 지금 들어오는 데는 저렇게 받는다라고 좀 공식적으로 나온 거는 건데 좀 차이가 날 수가 있습니다.
날 수 있습니다.
예. 왜냐하면 오래 일하신 분들은 연봉 수준은 낮아도 이 그 여러 가지 베네핏이 많이 있었을 거예요.
예, 예.
올해 저도 아시는 분들 중에 부부 내외분이 계신데 몇 년 전에 retire 하셨는데 두 분 다 그 UPS, USPS delivery 배달원을 하셨어요. 그러니까 두 분 다 집 가지고 계시고 pay off 다 되시고 아주 여행 다니시고 아주 큰 돈은 없지만 둘이서 행복하게 건강하게 잘 또 사시는 걸 또 제가 볼 수가 있으니까 뭐 그렇게 뭐 어떤 일을 하든 열심히 20년, 30년 계속 일하는 분들은 연봉이 좀 차이 나더라도 아마 성공적인 삶을 좀 가지고 계실 것 같아요.
그렇습니다.
네.
예. 예, 그렇습니다.